안녕하세요. 네모집 정순재 팀장입니다. 오늘 여기는요, 인천시 주안동에 나와봤는데요. 세개동 백오십이 세대 십구 층으로 분양하는 신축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분양가는 이억대부터 만나볼 수 있고요. 여기는 이십오 평을 사용하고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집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있고요. 어, 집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기 때문에 어디든 가시기도 편하실 것 같고요. 재래시장도 도보로 이용 가능합니다. 여기 지하 주차장이 너무나도 잘 돼 있는데요. 지하 삼 층까지 자주식으로 이용할 수 있는 널찍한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남향 쪽은 전혀 막힌 게 없어서, 어, 채광이나, 어, 더 많은 하늘을, 어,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소개해 드렸고, 어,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입구 쪽에 나와봤는데요. 예, 이쪽은 주차장 진입로고요. 저 반대편은 큰 도로가 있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주차장 입구 쪽 맞은편에 바로 인천 남부초등학교가 보이고요. 예, 이 정도로 초등학교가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뭐 진짜 삼십 초도 안 걸리는 거리에, 어, 초등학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한 동, 두 동, 이렇게 세 동으로 해서 총 백오십이 세대이고요. 한번 주차장 쪽 한번 가볼게요. 주차장 쪽 가기 전에 이런 식으로 단지 안에, 어, 조형물이나 저렇게 카페테리아 공간이 있어서, 어, 조금 뭐 집이 더 외관상으로 보기가 더 좋고요. 그리고 요 앞에 큰 길가다 보니까는, 어, 버스 정류장이 바로 앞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외관은 둘러봤고 저랑 같이 주차장을 한번 내려가 볼게요. 예, 이렇게 양방향으로 입구가 잘 돼 있고요. 주차장이 굉장히 넓습니다. 음, 주차 폭도 굉장히, 어, 넓어 보이고요. 이렇게 아까 방금 전에 지나온 데가 일 동으로 들어가는 데고, 여기가 이 동으로 들어가는, 어, 로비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하 이 층 내려가는 부분이 있고, 이런 식으로 지하 삼 층까지 편리하게 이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기 모델하우스 십오 층 올라가서 집 내부 보여드릴게요.
예, 현관 모습입니다. 바닥은 타일 시공 잘 되어 있고요. 키 큰 장으로 신발장 네 칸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 되어 있고 일괄 소등등 보이고 중문은 따로 설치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들어오자마자 거실과 주방이 보이는데, 예, 거실 쪽은 정남향 쪽입니다. 예, 전혀 막힌 게 없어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요. 이렇게 우물형 천장도 어, 시공해놨기 때문에 층고가 한층 더 높아 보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시스템 에어컨이랑 전열교환기 기본 옵션이고요. 어, 여기는 입면 분할창을 사용해서 개방감을 한층 더 높여줬고요. 지금 밑에도 어, 제가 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다고 했는데 여기는 초등학교 운동장이 보이는 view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삼 점 구 미터 정도 되는 거실 폭입니다. 어, 여기 소파 자리는 사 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갈 것 같고요. 소파에서 저기 티비 자리 보면은 육십오 인치 이상의 티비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주방이랑 거실이랑 좀 분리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쪽 공간이, 어, 여유 공간이 널찍하다 보니까는, 어, 이쪽 부분에 하프장을 짜르, 짜시다든지 무슨 뭐 장식장 같은 거, 어, 배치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동선이 편리한 디귿자 주방형으로 돼 있고요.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준비되어 있는데 밑에도 다 수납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다 깊진 않지만은 수납장으로 마련되어 있고, 여기를 식탁 대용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밥솥 자리도 보이고 위에 상부장도 빼곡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그 다음에 삼구, 가스레인지 마련되어 있고요. 어, 냉장고 자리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주방 옆에 있는 작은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환기창 크게 잘 나와 있고요. 이쪽도 남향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기를 재보자면요, 이 점 오 미터, 이 점 육 미터 정도 되는 음, 작은 방 사이즈이고요. 예, 그리고 주방에서 제 공용 공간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예, 그리고 처음에 들어오셨던 전실 옆에 메인 욕실이 준비되어 있는데, 예, 세면대, 양변기, 저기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어, 샤워 공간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안쪽까지 깊숙이 메인 욕실이 준비되어 있고요. 예, 여기는 한 중간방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서재 공간으로 디스플레이 해놨는데, 뭐 십구 분 적으신 분들은 여기 드레스룸을 꾸미셔도 될 것 같고요. 한번 폭을 재볼게요. 여기 이 점 팔 미터, 한 이 점 삼 미터 정도 되는 중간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는 베란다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 예, 수도랑 전기가 나와 있어서 세탁실을 여기로 쓰셔야 될 것 같고요. 예, 이쪽도 막힘없는 환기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안방 보여드릴게요. 예, 이렇게 안방 들어봤는데 여기도 환기창이 남향 쪽으로 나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모습 보이고요. 큰 침대 하나 들어와 있지만은 옆, 양 옆으로 어, 여유 공간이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삼 미터, 삼 점 삼 미터 정도 나오는, 어, 안방 크기고요. 그 이 옆에는 화장실, 부부 욕실 들어가기 전에 여유 공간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파우더 공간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부부 욕실이 마련되어 있는데, 어, 크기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은 세면대 양변기에, 어, 샤워기, 거울 수납장까지 알차게 준비된 모습입니다. 주안동에 위치한 세개동 백오십이 세대 신축 현장을 둘러봤고요. 외관도 보셨다시피, 어, 너무나도 잘 돼 있고 초등학교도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는 자녀 있으신 가족 구성원들은, 어, 여기는 너무나도 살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위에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